우리 주제표와 우리 감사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의 씨를 뿌려 행복의 열매 맺는 교회. 감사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감사의 꽃을 피우겠습니다. 감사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네. 우리 묵상 말씀 하박국 3장 18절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41절까지 말씀을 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위해 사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정복왕 알렉산더 대왕이 어느 날 그 당대 철학자인 디오게네스를 찾아갔다는 이야기가 유명한 일화입니다. 이 디오게네스는 그 당시에 대표적인 금욕적인 철학자이고 반문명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이 디오게네스에게 어느 날 이 알렉산더 대왕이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당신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뭐든지 말해보시오. 그때 디오게네스의 대답이 뭐였냐면, 조금만 비켜주시오. 당신 때문에 햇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거였습니다. 그 당시 디오게네스는 집도 없이 그냥 나무통 같은 데 들어가서 살고 있었는데, 지금 대왕은 그를 존경하면서 뭘 얘기하든지 내가 당신을 위해서 다 해주리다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조금만 비켜주시오. 내가 원하는 것은 당신이 가리고 있는 그 햇살 한 줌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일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자, 이 알렉산더 대왕을 생각해 보면요, 마케도니아 출신인 이 알렉산더 대왕이 20살에 왕이 됩니다. 그리고 13년 동안 영토를 정복하는데 엄청난 대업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정복왕이라는 말을 별명처럼 불리게 되고 사람들이 그를 대왕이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아주 젊은 왕입니다. 그리고 33살의 젊은 나이에 갑작스런 열병으로 죽었습니다. 술을 마시고 계속해서 열병이 났는데 이유도 찾지 못한 채 며칠 동안 앓다가 갑자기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과연 알렉산더 대왕과 디오게네스 중에서 누가 행복한 것일까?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러면 행복했으면 다인가? 디오게네스가 행복한 인생이었다고 한다면 그러면 다인가? 아니면 알렉산더 대왕처럼 큰 대업을 이루어서 역사 속에 길이 길이 남는다면 그러면 그게 다인가? 죽음 이유를 알지 못하고 준비 못했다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죽음은 사람에게 다 정해진 것이고 그 위에 심판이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 심판을 믿음으로 준비하지 못했다면 이 땅에서 얼마나 유익하게 살았든지 얼마나 행복하게 살았든지 그 또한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각자 저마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있고 그것을 위해서 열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내가 정말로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그것조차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무기력하게 살고 있겠죠. 무언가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붙잡고 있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면 우리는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는 우리 생명을 다 걸 수 있을 만한 그런 소중한 가치를 위하여서 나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소중한 가치를 위해서 우리 삶까지도 우리 생명까지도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깊이 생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에베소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영적인 요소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는 이 마법과 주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서 또 여러 가지 성령의 권능이 그에게서 나타난 것을 보면서 이 에베소에 있는 많은 이 마술사들이 자신들이 목숨처럼 여겼던 그 마술책을 다 모아가지고 와서 보는 사람들 앞에서 다 태워버렸습니다. 이 사건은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에게 아주 강력한 인상을 남겼어요. 그러나 오히려 반감을 가지고 대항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세공업자였습니다. 자, 이 사람은 은을 다루어서 은으로 아데미 여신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일은 또 많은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가 되는 일이었어요. 그들의 생계였습니다. 이 아데미 여신, 정식으로 말하면 아르테미스입니다. 아르테미스 여신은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의 딸입니다.
그리고 이 아르테미스는 사냥의 여신으로 알려져 있고 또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여신은 어린아이들의 수호자이기도 하고 또 사람들에게 또 특히 여성들에게 병을 주거나 치료한 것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는 아데미 여신을 위해 세워진 웅장한 신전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시민들에게 이 아데미 여신을 위한 이 신전이, 그 큰 신전이 그들에게는 하나의 자부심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먹고 사는, 여기에 관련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 중에 하나가 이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생업 세공업자였다 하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마술사들이 그 앞에 항복한 이 사건을 당연히 이 데메드리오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야, 이거 그냥 놔뒀다가는 저 이상한 예수 운동이란 것이 우리에게도 피해를 입히게 생겼다. 마술사들이 자기들의 그 마술책을 다 태워버린 것처럼 사람들이 저 복음을 다 따라가면 이거 누가 이거를 사겠느냐? 아데미 여신상을 누가 사겠느냐? 그럼 우리 큰일 난다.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데미 여신상을 만드는 직공들을 또 모으고 또 이것을 판매하는 그 영업하는 사람들까지도 다 모아서 그들을 선동합니다. 오늘 본문의 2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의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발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자, 이 은장색 데메드리오가 사람들을 모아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 바울이라는 자가 에베소뿐만 아니라 전 아시아, 그 당시에 이제 튀르키예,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입니다. 튀르키예 이 서쪽 지역인 이 아시아, 소아시아 이 지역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보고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사업이 위태로워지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큰 여신 아르테미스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에 또 천하에 많은 섬기는 이 아르테미스의 여신의 위엄도 떨어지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선동을 하니까 거기 모인 사람들이 갑자기 분노가 가득해져 가지고 소리 질렀습니다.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르테미스여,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르테미스여. 이렇게 외치면서 갑자기 온 시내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바울을 돕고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을 붙들어 가지고 공공집회 장소인 연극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이 그들을 구하러 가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제자들이 말렸어요. 지금 가면 위험합니다. 지금 가지 마십시오. 또한 바울의 친구가 된 그 지역의 로마 관리들이, 에베소 관리들이 바울이 위험에 처해질 수 있으니 절대로 그 연극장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신신당부해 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지 않았어요. 많은 인파가 연극장에 모였는데 서로 각자 자기가 이 말 저 말하고 또 정확하지 않은 말, 서로 각자가 자기 생각하는 대로 이 말 저 말을 주장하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가 화가 나가지고 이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왔는데 뭐 때문에 여기 와 있는지, 뭐 때문에 지금 화가 나 있는지, 무엇을 자기가 해야 되는지도 모르면서 웅성웅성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유대인들은 알렉산더라는 사람을 내세워서 그들을 진정시키려고도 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란이 2시간이나 계속됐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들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 오직 자신들에게 할당되는 경제적 이익이에요. 그들이 목숨 걸고 달려가는, 자신들의 생명을 거는 것은 경제적 이익입니다. 그들은 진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진리가 아니라 오직 자신들이 얻는 이 경제적 이익, 생존 수단, 여기에 문제가 생길까 봐 지금 그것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있고 분노하고 있고 지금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우리가 쯧쯧쯧 하면서 생각할 수 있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말하면서도 불구하고 진리가 아니라 경제적 이익에 우리의 목숨을 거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소동을 이제 진정시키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로마의 관료인 에베소의 서기장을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35절에서 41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천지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자, 이 서기장은 이 에베소의 치안을 담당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소동으로 인해서 로마로부터 책망받을 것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것은 곧바로 자신의 정치적인 위기가 되는 것이고 자신의 입지와 기득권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회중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베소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온 그 우상의 신전지기임을 우리가 다 알거니와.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상황에 대해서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당시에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이 있었고 그 운석을 아데미 신전에 보관하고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돌인 거죠. 그 운석이란 게. 근데 그것을 보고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이것은 신들이 보낸 거다. 제우스 신과 아르테미스 여신이 보낸 것이다. 그러고서 이것을 신전에다가 모셔놓고서 자신들은 그 신이 보내준 이 신상을 지키는 신전지기들이다. 이런 자부심을 갖고 있었다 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냥 돌인데, 하늘에서 떨어진 돌인데 그것을 자기들이 믿는 신이 보내준 그런 신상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목숨 걸고 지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은 그런 귀한 사람들 아닙니까? 아데미와 이 제우스가 보낸 신상을 지키는 신전지기들이 아닙니까? 이렇게 추켜 세워주는 겁니다. 그러니 회중들에게 당신들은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대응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바울 일행이 뭐 신전의 물건을 훔친 것도 아니고 아데미 여신을 비방한 것도 아닌데 당신들이 지금 무고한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서 지금 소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걸 지적하고 있어요. 만약에 데메드리오와 이 직공들이 고발할 사항이 분명하다면, 분명한 증거가 있고 증인이 있다고 한다면 재판할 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그때 거기 가서 고소하도록 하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밖에 또 다른 문제가 있으면 민회에서 합법적인 모임에서 법을 통해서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서 그렇게 처리하라고 권면을 하는 겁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이렇게 계속해서 소란을 피우면 자신들은 물론이고 이 데메드리오와 그 일당이 모두 로마 정부로부터 문책당할 위험도 있다라고 주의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 소란이 이제 마무리 짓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성경에서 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있는 이 두 가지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하나가 마술사에 대한 이야기였고 하나가 이 아데미 여신과 관련된 소동이었습니다. 이것이 에베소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예요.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미신적이고 주술적인 이 마술과 마법에 그들이 미혹되고 있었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열심이 있는 사람들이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부지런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의 이 사역을 소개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들은요, 저마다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위해서 열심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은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도 그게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의 진리를 정말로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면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근데 은장색 데메드리오와 직공들과 영업자들은 뭐가 그들의 마음을 움직입니까? 경제적 이익이에요. 경제적 손실을 볼까봐 이 바울 일행을 고소하려고 큰 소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바울 일행 때문에 이 마술사들이 저들의 생업을 포기하게 된 것을 보면서 위기를 느끼는 거죠.
그들은 진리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면서 아, 정말 과연 진리가 무엇이냐? 정말 영생이 무엇이냐? 참신이 누구이냐? 이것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이거 저러다가 우리의 경제적 이익이, 우리 밥벌이가 다 떨어지게 생겼네, 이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결국 돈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었다. 한마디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한편 서기장은 성난 회중을 달래기도 하고 경고도 하면서 설득을 했습니다. 자신의 맡은 임무를 잘 감당했어요. 그러나 그 역시도 진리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관심 가진 것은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 기득권, 이것을 지키는 것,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나선 것입니다. 한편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이런 과정 중에서도 수도 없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비난을 받습니다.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처음에 보면 그는 2차 전도여행 때 세웠던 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지역 이 교회들을 거쳐서 둘러보고 예루살렘으로 갈 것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예루살렘, 마게도니아, 아가야에 세워진 이 교회들을 돌보면서 그들을 또 격려하고 그들에게서 또 헌금을 받아서 어려움을 당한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려는 계획을 갖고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로마에도 가보려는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달리는 자전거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고 목표가 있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면 그런 자전거는 넘어지지 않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달려가지 않는 자전거는 비틀비틀거리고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인생이 무엇이 이끌어가는가? 그래서 여러분 곰곰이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주의 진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분명한 사명이 우리를 이끌어갈 때, 그 인생의 목적이 우리를 이끌어갈 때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경제적 손해를 볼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사회적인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고 누명을 쓰고 비방을 받고 고통을 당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우리의 인생의 사명과 목적과 달려가는 그 열정이 없으면 자그만 일에도 우리는 흔들리고 넘어지고 환경을 탓하고 사람들을 대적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이 분명한 목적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믿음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에 무엇이 내 마음을 움직이고 무엇이 우리를 힘이 나게 하는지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께 물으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경제적 이익이나 기득권이 아니라 진리를 향한 열정을 부어주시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경제적 우리가 이익 또 사회적으로 잘 나가기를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그것이 최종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 높은 하나님 나라의 진리와 그 사명을 위해서 그런 것들도 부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 환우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실 때 구재용 안수 집사님 어제 무릎 연골 또 십자인대 수술을 갑자기 받았습니다. 퀴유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진행되는 영신 늘푸른 대학 갈릴리 전도대 수요 예배 한눈에 보는 성경 이야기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성령 인도하시기를 우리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